자, 안녕하십니까. 동일레저 대표 박동우입니다. 자, 오늘 2년 만에 동일레저에서 납회를 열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납회뿐만 아니라 어떤 모임, 행사를 전혀 못했는데요. 다행히 올해 11월 달에 좀 거리두기가 완화돼서 저희가 방역 수칙을 지켜가면서 2차 접종까지 완료하신 분들로만 대상으로 이렇게 납회 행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처음 접수할 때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비대면으로 할 거고요. 온라인상으로 중계하고 카톡방으로만 이렇게 운영을 할 그럴 생각입니다. 그래도 보시면 이 넓은 삽교호에 굉장히 많은 동호인 분들이 오셔가지고 오랜만에 사람들끼리 반갑게 인사도 하고 또 이렇게 나와서 행사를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천만다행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저희도 이제 2년 만에 하면서 신상품들을, 그동안 이제 준비했던 신상품들을 여기서 이제 동호인분들께 많이 보여드렸는데 많이 반응이 좋으시고 잘 만들었다라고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좀 오랜 기간 준비했는데 좀 뿌듯한 마음이 좀 듭니다. 오늘 내일 이렇게 낚시하시면서 저희가 상품은 푸짐하게 준비했으니까 즐겁게 낚시하시고 큰 붕어 낚으셔서 꼭 좋은 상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누가 될까요? 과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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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저는 봤는데 닉네임이 되게 생소하세요. 자, 가득이님 축하드립니다. 네. 캠핑솔루션 54인치 파라솔 당첨되셨습니다.
추첨을 하겠습니다. 일단 많이 섞은 다음에, 야, 왔는데 초짜 조사 76이라는 분이 됐습니다. 예, 자, 축하드립니다.
조과 오늘도 꽈님,
전춘우님.
전 트윈피싱님 15번째, 패러데이님 16번째, 저희 블랙몬스터로 보트낚시 촬영을 진행해 주실 FTV에서 마이그라운드 프로그램을 진행해 주실 저희 김경준 물방고기반 이사님께서 추첨을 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동일레저 맨 처음 초창기 멤버고요. 뭐 자문위원으로 일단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몬스터도 같이 하게 됐고요. FTV 12월 10일 밤 금요일 밤 9시 10분 첫 방송 마이 그라운드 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우 제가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립니다. 자, 뽑았습니다. 자, 과연 누굴까요? 야, 장비에 미치다. 이게 딱 장비에 미친 거네. 옷에 미쳤습니다. 예, 그래갖고 밀리언 스티치 장비에 미치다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야, 붕어 이쁜데 얘는 대회용이야. 꼬리가 길어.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3, 4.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3, 4. 올릴 거 찍을게요.
야, 왜 왔어요? 한마디.
자, 이번에는 행운상은요, 인기 유튜버인 더이트TV의 장성민 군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윤태공님! 와. 자, 이제 10시가 돼서 또 행운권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 행운권 추첨은 북미호 밴드장이시자 실시간 계측 총감독을 맡고 계신 저희 오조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강포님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십니다. 올려놓으세요. 올려놓으세요.
그대로.
예.
재겠습니다.
야,
야, 많이 춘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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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9시가 낚싯대 5대를 다 걸어가지고.
35네, 35? 딱 35네?
딱 35.
잠깐, 그대로, 그대로. 나
9시가 낚싯대를 5대를 다 걸어가지고 그거 풀고 있는 사이 4.2칸대가 찌를 한 4마리 올리네요. 챘더니 이놈이 나옵니다. 여러분도 화이팅 하십시오. 행운이 있기를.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행상 추첨 있겠습니다.
자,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더더 더님, 초짜 초보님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하. 자, 네, 올려주세요. 아, 붙이셔야 돼요. 딱, 딱.
하도 입질이 없어가지고 새우를 꼈더니 메기가 대들더라고. 예, 그래서 계속 그냥 새우를 꼈어요. 그랬더니 그냥 쫙 밀어 올리더라고. 그래서 챘는데 확 점프를 해가지고서 배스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게 붕어예요. <laughs>
백학 낚시터에서 입장권 20장을 협찬해 주셨어요. 그래서 백학지 낚시터 노지, 좌대가 아니고 노지입니다. 입장권 20매 하고, 그 다음에 레저다오 암막 텐트 2000에 1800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할게요. 좀 세주세요. 저 나왔어요. <laughs> 내 것도 한번 넣어봤는데 제 거는 그냥 여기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20장 할게요. 자, 메카드님 축하드립니다. 다오 2000에 1800짜리 암막 텐트를 뽑을 건데요. 이 암막 텐트는 제가 미리 공지드렸듯이 5분 안에 반드시 생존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답변에다가 뭐 접니다, 뭐 이렇게 달아주셔야지 되고요. 만약에 5분 정도 기다려봤다가 생존 신고가 안 되면 저희가 바로 즉시 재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뽑겠습니다. 나왔습니다. 꽝촌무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지막 뽑기 직전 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이바다 버너 미니 M 사이즈 하나 하고요. 넥시블 목베개 한 개, 두 개 뽑기 하고요. 여태까지 나왔었던 모든 회원권을 다시 집어넣고 그레이좌대 1000에 1600과 그레이좌대 2000에 2000 연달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이바다 버너입니다. 아, 구름이의 찌불, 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넥시블 목베개 한 개 뽑아주세요. 맞죠?
대물님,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태까지 나왔었던 모든 뽑기가 있는데요. 이 모든 뽑기를 다시 집어넣고 그레이 좌대 1000에 1600하고 2000에 2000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섞어서 잘 섞어서 넣어.
네. 잠깐만요. 안 보고 뽑고, 아, 예쁜 사람 잘 뽑아줘야 될 텐데. 여기서 하나. 아, 막 손끝에 뭐 걸렸다. 자, 그레이 좌대 1000에 1600입니다. 짠. 알프님.
알프님, 이야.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다음엔 그레이 좌대 2000에 2000이고요. 아시겠지만 이 1000에 1600과 2000에 2000은요, 여러분들의 도시락이 모여서 이 좌대가 나가는 겁니다. 저희가 음식을 전혀 줄 수가 없어서, 아이고, 특별히 좌대, 그레이 좌대 두 대를 더 걸었거든요. 자, 허사장님께서 한대 뽑아주시겠습니다. 2000에 2000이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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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짠! 한 장이 나왔습니다.
네.
카메라를 보고
쫙.
파래네요.
뭐야?
가디
가디요.
가디 율부.
율부님 축하드립니다. 자, 여태까지 저희가 납회 하느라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뭐 저희가 따로 이렇게 뭐 비대면으로 하는 거라 이 자리에서 인사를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뭐 이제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본부석에서 확실하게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등은 하객님이 하셨고요. 38cm입니다. 축하드립니다. 1등, 2등은 흑곰님, 36.5cm고요.
야. 아.
그레이 X입니다. 3등 35cm 가는 세월님입니다. 3등. 3등 뭐죠? 우리? 아, 3등. 그래, 저기 나이스원 낚싯대 정칸테 세트예요. 16대부터 52대까지고요.
와.
4등이 해주아범님. 해주아범님 뭐죠? 그레이자대죠? 그레이자대 2000에 2000이고요. 5등은 호수아이님. 호수아이님은 전투자대 1000에 1600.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마리수는 저기가 하셨는데, 아, 공주님들 파파 4마리, 월척 4마리를 하셔서 공주님들 파파가 마리수상을 하셨습니다. 마리수상은 여기 있는 캠솔 소나무 2000에 2000 신형 텐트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2022년도 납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경입니다. 본의 아니게 1등을 해서 보트계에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 열심히 보트에서 뭐 잘 안 되는데?
자, 포인트가 어떠셨어요?
<laughs> 에?
포인트, 본인의 포인트.
아, 포인트는 그 정치망을 제가 양쪽으로 갈라놓고 했거든요. 근데 정치망에 붙인 쪽에서 나왔어요.
아, 미끼는 뭐에 나왔습니까?
글루텐입니다.
아, 예.
어분 글루텐입니다.
몇 시에 잡으셨어요?
4시에 잡았어요. 4시? 4시경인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안 자고 있는 것만 해도.
아, 살짝 자고 일어났는데 <laughs> 자고 일어나자마자 던지자마자 나왔어요. 운빨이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아, 흑곰 형님.
네, 반갑습니다.
아, 두 마리 잡으셨죠?
흑곰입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미끼는 뭘로 잡으셨어요?
미끼는 저희 글루텐인데 껌딱지라는 글루텐이에요.
네. 아, 껌딱지 글루텐으로 잡으셨답니다.
예.
수심은 얼마나 됐어요?
수심은 한 메다 60.
메다 60.
예.
아, 하객님은 수심이 얼마나 됐어요?
매다 20이었어요.
메다 20. 아, 다 메다는 넘었는 데서 나왔네요.
네. 네, 네, 네.
몇 칸대로 잡으셨습니까?
저는 48대하고 44대.
아, 축하드립니다. 역시 고수분들이 1, 2등을 차지해서 아주 마음이 든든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생전 처음 이런 걸 타봐가지고 <laughs> 고수라고 하기에는 저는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동일레저 납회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추운 날씨였는데요. 모두 고생하셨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 번의 입질이 이렇게 등수에 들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물론 이제 결과가 등수에 들지 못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내년에는 꼭 다시 한번 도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내년에는 코로나가 좀 더 진정돼서 조금 더 즐거운 모습, 조금 더 하나된 모습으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동일레저 화이팅!
저기 포인트는 어디 쪽으로 앉으셨어요?
포인트는 저쪽 신당리, 예, 신당리 쪽에 배수장 옆쪽으로 앉아 있었고요.
아, 신당님 거군요. 아, 수심은 얼마나 나왔나요?
수심은 대략적으로 한 메다 정도?
아, 메다 정도.
예, 메다 정도, 80에서 메다 정도 나왔고요.
미끼하고 낚싯대 길이 좀 알려주세요.
나온 거는 48대에서 나왔고요. 미끼는 글루텐에서 나왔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2021년 동일피싱클럽 온라인 낚시대회 영예 1등입니다. 자, 5자고요. 50cm 연간 대물상 1등 김종길 허송세월. 위 사람은 2021년 동일피싱클럽에서 온라인 낚시대회에서 남다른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힘든 여건 속에서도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본 상패를 수여합니다. 동일레저 대표 허영천, 박동우. 자, 축하드립니다. 자, 부상으로 그레이좌대 2000에 2400 나갑니다.
추석 때 추석을 안 세고 9박 10일 낚시를 갔어요. 그런데 9박 10일 다 못하고 6박 7일을 했는데 3일차 저녁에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4분 했는데 딱 거기 세동지에서 한 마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동일피싱 온라인 낚시대회 연간 대물상 2등 안경식 레이스맨님 47.3cm입니다. 위 사람은 2021년 동일피싱클럽 온라인 낚시대회에서 남다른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힘든 여건 속에서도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본 상패를 수여합니다. 동일레저 대표 허영천, 박동우. 자, 축하드립니다.
예, 2021년은 요거 47.32 최고 기록인데 2022년은 동일레저와 함께 5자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낚시 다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느 저수지에서 잡으셨어요?
독동수로.
아, 독동수로 몇 월 며칠에 잡으셨어요?
예. 4월 28일인가 그때 됐어요.
4월 28일.
예.
미끼는 못 쓰셨어요?
옥수수 썼습니다.
아, 옥수수 몇 시에 입질 받으셨어요?
아침 7시 15분쯤에 예, 나왔습니다.
15분. 아, 수심은요?
수심은 80에서 90.
80에서 90. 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연간 대물상 3위 백민영 47.0cm. 위 사람은 2021년 동일피싱클럽 온라인 낚시대회에서 남다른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힘든 여건 속에서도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본 상패를 수여합니다. 동일레저 대표 허영천, 박동우. 자, 축하드립니다. 네.
예, 이번에 온라인 낚시대회 처음 참가를 해가지고 또 운 좋게 3등을 시상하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어느 저수지에서 잡으셨어요?
저는 그 기장의 용천 저수지라는 데서 잡았습니다.
아, 원래 집이 어디세요?
저는 경남 함양입니다.
아, 함양에서 올라오신 거예요, 지금?
네네.
아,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그 메칸대에 미끼는 뭐 쓰셨는지, 수심이 어땠는지 상황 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제가 그 용천 저수지 상류에서 했는데, 그 마름이 되게 많았는데, 그 오이 때 옥수수 미끼로 수심은 한 2m 50 정도에서, 예, 그 오전에 잡았습니다.
자, 그 잡으셨을 때 소감이 어땠는지 소감 한 말씀만.
네. 처음에 챔질을 할 때 제가 좀 챔질 타이밍이 늦어서 그 마름에 박혀서 못 먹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운 좋게 붕어가 빠져나와 줘서 예, 건졌습니다.
아, 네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내년에도 또 도전하셔가지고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연간 최다 계측상 1등 문병찬 1년 뒤에. 위 사람은 2021년 동일피싱클럽 온라인 낚시대회에서 남다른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힘든 여건 속에서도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본 상패를 수여합니다. 동일레저 대표 허영천, 박동우. 자, 수상자는 부밴드장님께서 대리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2021년도 온라인 낚시 동일피싱 낚시카페 매니저 망고님이 선정한 최우수 회원입니다. 테리님이고요. 테리님은 동일레저 쇼핑몰 30만원짜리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뽑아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린망고 형님께 감사하고 박동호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동일 피싱클럽은 붕어낚시를 시작하면서 좌대를 구입하면서 박동호 대표님을 알게 됐고 붕어에 미치다라는 프로그램도 알게 됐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동일 피싱클럽에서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 거기 계신 분들 모든 선후배님들이 다들 좋으신 분들만 계셔가지고 즐겁게 생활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열심히 활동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같이 활동하신 선후배님들 덕분에 받은 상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네. 자, 2021년도 동일피싱클럽 카페 매니저 그린망고님께서 선정해주신 최우수 활동회원이십니다. 자, 패러데이님이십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카페 활동은 열심히 못했는데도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셔가지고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카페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오조사님 감사패를 드리려고 합니다. 다 아시겠지만 북미호 밴드장이시면서 동일레저 일이라면 아주 물심양면으로 열심히 하시는데, 특히 가장 어렵고 힘든 온라인 계측을 맡으셔서 단 한 건의 잡음도 없이 1년 동안 아주 우수하게 수행해 주셔서 저희가 감사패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위 사람은 동일피싱클럽 온라인 낚시대회 진행 감독관으로 활동하면서 강한 열정과 공정한 규정을 준수하여 동일피싱클럽 온라인 낚시대회가 잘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였기에 카페 회원 모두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닉네임 오조사, 이름 오종기, 동일레저 대표 허영천, 박동우. 자, 축하드립니다.
제가 그 온라인 낚시대 1년 동안 감독을 하면서 좀 매정하게 제가 실격 처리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너그러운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고 항상 공정하게 하다 보니까 내년에도 아마 더 빡빡하게 제가 감독할 겁니다. 그리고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감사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저희 동일피싱클럽을 5년 동안 정말로 무보수로 아무런 대가 없이 헌신의 힘을 다해서 운영해 주신 매니저 그린망고님께 저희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감사패를 만들었습니다. 자, 귀하께서는 동일피싱클럽 카페를 운영하면서 회원 상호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본 카페 발전을 위하여 열성적으로 노력하신 공로에 깊이 감사드리며 카페 회원 모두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닉네임 그린망고, 이름 민경일, 동일레저 대표 허영천, 박동우. 감사합니다. 공로패 귀하께서는 동일피싱 카페를 운영하면서 회원 상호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본 카페 발전을 위하여 열성적으로 노력하신 공로에 깊이 감사드리며 카페 회원 모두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닉네임 모노코드, 이름 김태경, 동일레저 대표 허영천, 박동우. 감사드립니다. 자, 공로패 귀하께서는 동일피싱클럽 카페를 운영하면서 회원 상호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본 카페 발전을 위하여 열성적으로 노력하신 공로에 깊이 감사드리며 카페 회원 모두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닉네임 로빈, 이름 최준환, 동일레저 대표 허영천, 박동우. 감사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분은 참석하지 못하셨기에 제가 공로패만 읽어드렸고요. 저희 동일레저 카페를 운영함으로써 이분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큰 봉사를 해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제가 공로패를 만들었습니다. 공로패는 저희가 택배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